집에서 받으면 이게 피씨방 할인이 안 돼. 근데 이제 피파 대낙을 신청하게 되면은 피씨방 할인을 해가지고 돈을 더 받을 수 있거든. 평상시 이에서 삼 분 소요. 굉장히 편리하고 빠르게 많이들 신청해 주시기 바랄게요, 여러분들. 야, 이거 패드 좋은데? 이게 왜 씨사공보다 빠른 것 같지? 더 해보긴 해야 될 건데 나쁘진 않아. 나쁘지 않은 것만으로도 좋은 거 아니야? 조이트론 건데 육만 얼마짜리대? 괜찮은데? 이렇게 생겼어요. 이 판 끝나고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너무 마음에 드네 이거. 피오는 이제 엄마 같은 존재고, 예, 엄마는 이제 맨날 어쩔 수 없이 엄마랑 연락을 제일 많이 하긴 하니까, 뭐 남자들은 <laughs> 피파는 아빠 같지. 어, 가끔 만나면 재밌는. 체감이 좋은 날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이거 패드가 괜찮아서 그런지 감이 안 잡히네. 그 버튼이 이렇게 여섯 개 있고, 요거는 이제 알아서 그냥 지정하고 싶은 버튼으로 쓰는 거고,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. 중국, 중국 회사 거던데? 이거 베이더 투. 앞으로 이 패드를 내가 계속 쓰게 되면은 조이트론 어떻게 전속 모델 해달라고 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. 오야호! 아, 이거 패드가 이게 반응 속도가 좀 빠른 것 같아. 어, 씨발, 씨사공 쓰다가 이거 쓰니까 왜 이게 더 좋은 것 같지? 이거 패드 무선도 되고 유선도 돼요. 와! 아, 존나 좋다 이거. 오우. 아? 값어치 없어. 사지마. 아, 좋아. 아이, 좋아.
이런 스발! 아, 일 등이랑 백 점 차이야. 삼 등인데? 와마, 이거는 내구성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어. 근데 이게 좋은 게 키 매핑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내가 그 여기 키, 여기 키에다가 그 제트큐더블유인가? 어, 그거를 장착해놨거든? 그래서 계속 내가 지금 큐떡만 존나 하잖아. 제트큐떡만 존나 하는 거야 지금. 기능이 좋네 이게. 저걸 좋구요. 야, 내가 패드 한 스무 개만 달라 그래가지고 그 유튜브 거기다 뿌려야겠, 유튜브에도 뿌려야겠다. 아, 왜 안 차, 슛을? 오케이. 아까? 아, 그냥 해봤어. 둔둔둔. 아우, 저 업이야. 형 미안해. 형, 아니, 씨발! 야, 뭐 이렇게 먹히냐? 아, 뭔 개 아다리가 이거 또 튀고 계속 튀고 이. 아, 내 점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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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제비한테 한 골 먹었네. 수비 튀어나가니까 바로 골 먹어버리네.
감사합니다. 키컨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못 넣을 뻔했는데. 아, 왜 안 뺏기냐고 이게. 왜 이렇게 공을 잘 뺏길까? 점유율도 지금 존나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등지기를 계속 실험을 해보고 있는데 이게 안 되네? 제비가 그냥 몸싸움이 약해서 제비만 밀리는 건가? <laughs> 절망적이네 왼발. 오! 오! 존나 침착했다. 아, 이 새끼 왼발 럼. 아, 아, 씨발 머리 아파. 아! 개새끼야! <laughs> 아, 욕 존나 하네 진짜. <laughs> 아, 한국 아다리 뭔데? 뭔데?
제발 들어가줘. 그렇지. 어, 골인데 이거? 아! 아, 씨! 돌렸어야 되는데! 아. 오! 아, 존나 왜 화가 났음. 이 말 한마디에 존나 사람 맘, 맘 약해지게 하네. 아이씨. 어, 끝났어. 응, 끝이야. 응. 응, 난 달려. 뭐야, 쟤 왜 이렇게 빨라, 차둘이. 존나 빠르네. 잘 가고. 씨발, 이런데 점유율이 밀려?